안녕하세요, 김사부입니다. 신체 구조 개선 운동, 통합운동과 기능성 운동 파트 부분에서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와 함께하는 프론트 레이즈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와이드 스쿼트, 하체 운동이죠. 그래서 내전근과 중둔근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에 플러스해서 같이 이렇게 프론트 레이즈를 같이 해주겠다는 거죠. 자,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자, 캐틀벨 가지고 많이들 하시는 거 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덤벨을 가지고 덤벨을 들고 똑같이 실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와이드 스쿼트와 함께하는 프론트 레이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와이드 스탠스 스쿼트와 함께하는 프론트 레이즈, 그리고 머리 위로 들어 올리기 동작 해볼게요. 일단은 와이드 스탠스 스쿼트, 자, 두 배 벌려서 45도 외회전 앞꿈치 해주시고 자세 잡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앞쪽에다 두시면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와이드 스탠스 스쿼트를 내려갔다가 일어서면서 후 프론트 스쿼트를 같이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다시 하나, 둘, 정지, 정지, 후, 정지, 정지, 이런 식으로 다시 하나, 둘, 정지, 정지, 후, 정지, 정지. 자, 머리 위로 들어 올리기는, 자, 이렇게 내려갔다가 후, 이렇게 머리 위까지 들어 올려 주시면 되죠. 다시 정지, 정지, 후. 자, 이렇게 실시하는 걸 10회 반복 3세트가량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통합운동과 기능성 운동 파트 부분에서 와이드 스쿼트와 함께하는 프론트 레이즈 동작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사부였습니다.